반을 넘겨보고 4분의 3 정도 보더니 주인 만나겠다. 만나게 해달라고. 연락이 와가지고 제가 손님하고 지금 내가 식당에서 만나고 있으니까 이리 모시고 오라고. 일어나서 나갔더니 악수는 안 받고요. 체격이 좋은데 저를 <laughs> 번쩍 끼안더니 번쩍 들어서 한 서너 번 들었다 놨다 해요.
그게 몇 살 때였죠? 우리 원장님 몇 살 때?
글쎄 나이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기억을 잘 언젠가.
그래도 한 30년 전?
그러면 그렇게 됐죠. 25번을 한국에 초청을 받아왔는데 초청해 준 사람하고 볼일을 보고 당신이 한국에서 제일 자랑하고 싶은 거 하나만 보여줘라. 그렇게 했는데 25번을 봤는데 아무것도 볼 게 없었대요. 먹통이래요. 근데 오늘 내가 최고를 보게 됐다고 방명록에다 그렇게 쓰대요.